오, 나이스! 나이스!
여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크라이크의 스피드입니다. 오늘은 오지는 동호회 풋살 편입니다.
네.
주말에도 이렇게 많은 훈련을 하시나 봐요.
네, 저희는 수요일이랑 토요일, 평일, 주말 이 회 운동을 진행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아, 여성 풋살팀?
네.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축구랑 좀 다르게 풋살은 적은 인원으로 오 대 오 인원으로 하는 거고요. 공도 좀 작고 축구화가 아닌 풋살화를 이용하다 보니까 경기 방식도 좀 많이 다른 부분이 네, 좀 짧은 시간 내에 더 액티비티 할 수 있는 학-, 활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풋살화하고 축구하고 조금 다르다고 말씀 주셨는데 여기에 그럼 최적화, 잔디에 최적화되어 있는 게 풋살화가 좀 더 그렇게 돼 있다는 건가요?
그쵸. 이게 잔디가 축구장 잔디랑 좀 많이 달라요.
아, 네. 아, 그렇죠.
축구장은 좀 길고, 네, 지금 되게 좀 짧고 한데 이제 또 축구화를 신고 오셨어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일부러 이게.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또 옥수동 즐라탄이라 가지고, 예.
<laughs> 아, 아, 그래요? 저도 질란탄인데.
아, 그래요? 어, 오늘 그러면 뭐 장난 아니겠네요.
<laughs> 빅매치가 될 것 같네요.
되게, 네, 빅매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팀에 대해서도 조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좀 쑥스럽지만 우주 최강 아마추어 풋살 클럽 슛타트라고 합니다.
네. 아, 슛타트.
네. <laughs> 그래서 여기 시옷 티귿 티귿 최대한 감성을 좀 넣어보긴 했는데 느껴지셨나요?
오. 아, 요즘 장난 아니에요. 요즘 감성 제대로 들어갔네요.
<laughs>
이 창단된 지는 얼마 정도가 됐죠?
이천십육 년에 창단돼서 올해 유월에 오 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네. 오. 그러면 객관적으로 보셨을 때, 그러니까 풋살 수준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인가요?
오늘 해보시면 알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그럼 혹시 뭐 약간 공식적인 대회에서에 대한 입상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었나요, 혹시?
네, 저희 뭐 수원 블루윙즈 컵이나 이런 뭐 일 등 우승 경험도 있고, 네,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오,
이기려는 팀이어가지고. <laughs> 네, 네, 오늘 오셨으니까 그 한번 테스트.
오, 야, 대단한데요. 네. 아, 입단 테스트. <laughs> 아, 죄송한데, 저 진짜.
<laughs> 아, 아니, 질란다는데 왜 메시 옷을 빠르게, 최대한 빠르게.
아, 저 옥수동 즐라탄인데. 아,
네, 여기 콘 돌아서 저기 선 위에다 공 멈추는 것까지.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콘 드리블 하시고 통과하셔서 출발선까지 와서 세워놓는 것까지.
아, 세워놓는 것까지 이렇게요?
네, 네, 하겠습니다.
예.
자, 준비!
오, 멈춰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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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laughs> 와, 제가 한번 입단 테스트 원으로 넣어봤고요.
아, 이게 뭐예요?
네, 두 개, 한 개가 더 있어요.
아, 한 개 더 있습니까?
네, 골키퍼를 뚫어서 슈팅을 넣는 건데요. 골대로 가서 공을 받은 사람이 공격이고 공을 못 받은 사람은 수비예요.
아. 혹시 승리를 예상하시나요? 아니.
점심 뭐 드셨어요?
점심이요? 저 순대. 어, 뭐야, 뭐야.
<laughs> 어, 엄청 빠르시다! 슈팅! 와! <laughs> 원영 선수 집중 안 해요? 아, 김하연 선수 나와주세요. 어, 일 단계 너무 쉽게 하셨어.
<laughs>
어, 그러면 일 대 일입니다, 저희랑.
아, 일 대 일, 일 대 일.
네.
아, 제가.
공격이 자신 있으세요? 수비가 자신 있으세요?
아, 전 둘 다 자신 있습니다.
진짜요?
네.
준비!
와, 이거. <laughs> 와, 잠깐만.
슛! 슛!
잠깐만.
아! 자, 이렇게 되시면 공격 실패예요. 수비 성공하셔야 돼요.
아, 제가 수비 성공해야 돼요?
네.
어, 진짜 힘든데, 이게?
언니 화이팅! 수비하시면 선생님이 승리하시는 거고 못하면 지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와.
준비! 와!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경기 전에 몸을 풀고요. 사실 입단 테스트는 뻥이었고 <laughs> 충분히 잘하시니까 바로 게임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 <laughs>
오케이! 자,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아이고!
오, 오, 오. 잘하시네, 잘하시네. <laughs>
오, 나이스! 나이스!
여기 선생님 계셨는데. 오케이. 오. 아!
나이스, 여기! 나이스, 여기!
즐라탄 뭐야, 갑자기. 여기 수비 올라야 돼! 아! 반전 실력. 와. 전반 종료! 와, 너무 힘들다.
반대사르, 반대사르. 와, 대박입니다, 진짜. 아, 아, 싸비, 싸비. 플레이가 엄청나신데 어, 혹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스물여섯 살 이지혜라고 하고요. 스물네 살 때부터 여기 슛타트에 입단해가지고 그래서 등번호도 의미 있게 이십사 번으로 스물네 살 때 들어와서
와, 진짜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플레이어가 있으신가요?
레반도프스키를 <laughs> 좋아했어서 네, 그래서 헤반도프스키라고 별칭을 쓸 정도로.
레반도프, 와. 네. 아, 저는 솔직히 옥수동 즐라탄이거든요.
<laughs> 그래요?
아, 우리 그래도 또 그 최고 공격수끼리 어, 또 의미 있는 자리가 됐네요.
네. 음.
풋살은 이런 매력을 가지고 있어. 이야기해 주세요.
풋살은 빨라서 좋고요.
아, 그렇죠.
성질이, 그러니까 축구는 좀 뭐랄까 공수전환이 느리잖아요.
예.
어떻게 보면 좀 계속 공간을 찾아가고 이러는데 저희는 공간을 창출한다기보다 무조건 공으로 공간을 창출하는 게 아니라 선수 자체가 공간을 창출해야 되거든요.
음, 맞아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아, 예.
아까 계속 풋살이랑 그게 축구랑 좀 다른 것 같아요. 스루 패스를 하는 거랑 그런 거 보면은 되게 운동량도 많고.
아, 그러네요. 확실히 제가 농구를 좋아해가지고 농구처럼 되게 속도감 있는 스포츠, 박진감 넘치는 스포츠라는 걸 진짜 많이 느꼈거든요.
아, 네, 공을 차고 싶으시다면은 슛타트로 오세요. 저희는 정말 체계적으로 훈련을 하고 있고 누구보다 열정 있는 선수들이 뭐 유튜브를 통해서도 배우고 뭐 코치님 뭐 어디 다 찾아가서 배우고 있기 때문에 풋살이란 스포츠를 알고 싶으면 이 팀으로 오시면 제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와, 슛타트!
자, 태클도 막 하고.
와!
해결! 해결!
패스 나이스!
아, 아! 통! 아! 좋아, 좋아, 살아났어! 주고 가고, 주고 가고. 어, 찬스다, 찬스다! <laughs> 자, 일 대일 상황! 와! 자, 일 대일 상황! 와!
아, 죄송해요. 아, 했어요, 죄송해요.
헤이, 헤이, 헤이! 동호회를 알려주시고자 몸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도 열심히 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코로나 끝나면 이제 많은 또 풋살 리그가 열려가지고 슛타트를 알릴 수 있고 또 좋은 성적이 나가지고 더 많은 분들께 슛타트에 대해서 조금 인지도를 쌓아갈 수 있는 과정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희도 늘 슛타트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슛타트 화이팅!
화이팅!
우승 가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풋살 체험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아까 막 뛰는 중간중간에 제 정말 찐 표정이 나오지 않았나요? 아, 이게 확실히 저는 야외 공기를 마시면서 이렇게 정말 말같이 뛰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자 동호회인지 모르고 왔잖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제 개인적으로는 엄청 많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laughs> 아까 보셨겠지만 몸을 사리지 않잖아요. 와, 이거는 남자 여자가 확실히 없는 스포츠인 것 같다는 생각을 오늘 다시 한번 한 것 같아요.
풋살 동호회 체험을 해보셨는데 다섯 글자로 표현을 한다면?
네. 짜릿함의 장이다. 풋살은 골게이로부터 해가지고 골키퍼부터 해가지고 수비수 공격수 할 것 없이 전원이 공격을 하고 전원을 수비하고 이게 가능하다 보니까 누구든지 골을 넣을 수 있고 누구든지 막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자기의 활약도에 따라 가지고 충분히 요만큼에 대한 짜릿함부터 이만큼까지 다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풋살은 정말 짜릿함의 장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